여름방학이 왔습니다. 아이들의 내년 학기를 위해 집을 파셔야 하시나요? 아니면 사셔야 하시나요? 혹 은퇴 계획을 하고 계시는지, 어, 무엇을 하시든 어, 현재 이 상황을 정확히 아시고 판단하시는 게 낫겠죠. 오월 남가주 로스앤젤레스와 오렌지 카운티의 부동산 시장 업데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는 오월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이 지역의 주택가격은 전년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간 판매 가격은 백육만 불로부터 재고 공급 월수는 사 개월이 되겠습니다. 평균 시장 대기일 Days on Market 삼십이 일, 평균 평방 피트당 가격 칠백삼십일 불이 되겠습니다. 이 숫자들은 건강한 판매자들 시장을 또 다시 확인되겠고요. 혹 sellers들은 이 시장을 잡는데 아직은 유익하다는 말입니다. 새로운 매물 목록이 전년 대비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주택 가격은 또한 증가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pending sales이고요. 어, 시장에서 평균 삼십이 일 동안 판매 중인 집들은 최적의 가격, 좋은 조건, 그리고 인기 있는 주택들입니다. 집을 팔고 계시고 싶다면 지금 이 시기가 딱 좋겠습니다. 다음은 오렌지 카운티입니다. 이 지역의 주택 가격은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중간 판매 가격 백사십만 불로부터 재고 공급 월수는 사 점 육 개월치 있겠습니다. 평균 시장 대기일 Days on Market 이십이 일이고요. 평균 평방 피트당 가격 육백구십구 불. 오렌지 카운티의 시장은 예상대로 엘에이보다 더 뜨겁게 움직이고 있겠습니다. 현재 평균 가격도 올랐고요. 높은 수요 그리고 낮은 시장 대기를 고려할 때 현실은 재고가 아직 타이트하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와 마찬가지로 주목할 만한 점은 pending sales가 감소하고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는 구매자들의 현재 금리, interest rates, 가격, 개인 경제 상황 그리고 국가의 경제적 압력에 매우 민감하다는 뜻하겠, 뜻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seller라면 pricing을 하실 때 주의 시장 가격을 잘 고려해서 optimal pricing을 하셔서 한 달 안에 빨리 파시도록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고요. 바이어로서는 overprice 되어 시장에 오래 days on market 나와 있는 원하는 집이 찾으신다면 네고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을 이해하는 것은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필수적이겠습니다. 이 시장은 모든 사람에게 적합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조건은 활용할 준비가 되었다면 연락을 주시면 원하신 계획을 실행으로 옮겨드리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